여기 착각 하는 데야. 어느 거 할까, 윌리엄?
어, 같이 찍었었는데.
엄마한테 갖다 주자.
음, 없어, 이번에.
펜슬 없어요.
아이고, 바이.
사진에 벤틀리 없지?
어머, 어머, 울어요.
네. 펜슬 보고 싶어.
벤틀리 보고 싶어?
네.
우리 벤틀리 그 사장님한테 줬잖아.
네.
키워달라고.
네. 아가 내 동생이야!
어머, 세상에.
나 아가한테 가요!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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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나, 감동적이다, 진짜.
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어머, 어머. 발견했어.
펜슬! 나 왔어!
아이고, 아이고.
지금 나 왔어! 헤이! 헤이! 헤이!
<laughs> 반가워, 이렇게.
누구야?
이제 우리 헤어지지 말자.
아가.
아, 안녕하세요. 아유, 감사합니다.
아가 보고 싶었어!